갈라디아 교회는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과 복음적인 교회가 이 악한 세상에서, 이 세대에서 나타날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을 보여주는 그런 교회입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일어난 그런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였습니다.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요. 복음적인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처럼 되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경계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들을 부르셨는데 갈라디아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부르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렇게 부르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가 또 교인들이 그 부르심에서 속히 떠났다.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는 그런 일을 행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건, 이와 같은 모습은 바울 사도가 생각해 볼 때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의아하구나. 참 이상한 일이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에 남다른 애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첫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바울 사도가 제3차 전도여행까지 전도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모든 전도여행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방문한 지역이 갈라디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게 정성을 기울여서 여러 번에 거쳐서 복음을 전하고 갈라디아 교회에 기틀을 세우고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셨다는 은혜의 복음, 참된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너희 의를 위해서 부활하셔서 다시 오시마 약속해 주셨다는 복음, 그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고 그 은혜의 복음을 통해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고 그 그리스도 교인들을 그렇게 양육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전해준 복음의 그 은혜로운 복음에서 속히 떠나 거짓 복음을 따라갔다 하는 것입니다. 진짜를 버리고 가짜를 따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가 이렇게 참된 복음에 떠나서 거짓 복음을 따라간 것도 이상한데 상상 외로 빠르게 복음을 떠나서 다른 복음으로 갈아탔단 말이죠. 그것이 더 의아스럽고 안타깝게 짝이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빨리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냐, 그지요? 그리고 좀 버텨줄 줄 알았는데, 좀 참고 견디고 이겨내줄 줄 알았는데 그냥 허무하게 그냥 무너진 거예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은 어지간한 시험과 시련에는 버텨줄 거야. 맷집도 강하고, 믿음도 확실하고, 또 신앙생활 한 지도 오래됐고, 그러니까 어지간한 시험은 견뎌낼 거야. 근데 허무하게 그냥 한 방에 나가 떨어지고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것을 짧은 시간에 백기를 들어 항복해버리고 무너져버릴 때 참 허무하지 않겠습니까? 그를 지켜보고 바라보고 그리고 믿어주고 신뢰하고 아꼈던 사람들은 저렇게 빨리 무너질 줄이야. 누가 알았으랴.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사람이 다른 복음, 거짓 복음, 가짜 복음, 이단 사이비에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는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를 그만큼 바울 사도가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고 또 애를 쓰고 힘쓰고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고 양육하고 그랬는데 속히 떠나버렸단 말이에요. 거기서 다른 복음으로 따라가 버리고 다른 복음을 쫓아가 버렸다 하는 거지요. 바울 사도는 자신이 해산의 수고를 해서 세운 교회가 그가 전해준 복음에서 이렇게 쉽게 떠나고 빨리 믿는 바 진리를 바꿔버릴지 몰랐다 하고 한탄한 거지요.
뭐 아주 견뎌보기도 하고 또 견뎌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정말로 견딜 수가 없어서 무너졌다 그러면 이해가 되지 않아요. 노력은 했다. 그리고 버텨줄 만큼 버텨줬다. 근데 그냥 시험장에 들어가고 씨름장에 들어가고 전투장에 들어가고 마저 그냥 넘어져 버리면, 싸워보지도 않고 넘어져 버리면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그렇죠? 경기장에 들어가서 그리고 어느 정도는 조금 버텨줘야지. 10라운드를 뛰면 뭐 9라운드까지라도 뛰어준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들어가자마자 KO 당해가지고 그냥 1라운드도 못 뛰고 <laughs> 그래버리면 참 관중들도 어처구니가 없고 또 그를 감독하고 그를 훈련시키고 그에 대한 기대를 한 그런 사람들은 얼마나 허무하겠냔 말이죠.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자신을 위해서도 그래야 되지만 자신을 아끼고 귀히 여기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조금 시간을 끌고 인내의 시간을 벌고 환난을 이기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이길 수 있으면 이길 때까지 견뎌내는 그런 인내의 수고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수고도 있었고 또 오래 참는 그 인내도 있었고 그리고 산소망이 있었다. 그리고 칭찬하지 않아요. 근데 갈라디아 교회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많은 정성을 기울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져 버린 거란 말이죠. 그냥 속히 복음에 떠나서 다른 복음에 가버린 거란 말이죠. 이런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진짜 복음과 가짜 복음을 분별해서 가짜 복음, 즉 다른 복음을 따르지 말 것과 바울이 전한 진짜 복음을 굳게 믿고 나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생각하게 되겠는데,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다 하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 없다. 오늘 본문에 다른 복음이란 말을 네 번씩이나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은 이 말씀 속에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다른 복음.
이는 복음에는 여러 형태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도 있고 저 복음도 있고 이런 복음도 있고 저런 복음도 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복음에서 떠난 복음은 복음이 아니며 가짜 복음이라는 것이고 다른 복음은 결코 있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라갔다는데, 여기서 다른 복음이라는 것, 그것은 바울 사도가 전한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아니라 나중에 갈라디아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거짓 사도들이, 거짓 스승들이, 거짓 교사들이 전해준 그런 잘못된 교리, 잘못된 신앙, 거짓 진리, 거짓 복음을 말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라고 전한 그 거짓 복음, 가짜 복음, 이것을 가만히 들어와서 전한 이들의 목적, 목표가 있었다 이거지. 왜 그렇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다른 복음을 전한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교란하여, 교란, 교란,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문제를 만들어내서 교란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여기 변하게란 말, 이것이 변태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영어로 보면 변태란 뜻이단 말이에요. 변태. 정상적인 것을 비비꼬우고 순리를 역리로 바꾸고, 거의 변태가 아니 변태인 거죠. 그렇잖아요. 정상적인 부부생활이 아닌 이상한 그런 부부생활, 삶의 질서와 또 삶의 성결과 삶의 바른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그렇게 선하게 아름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변태로운 삶은 그 모든 것들이 잘못되도록, 혼란스럽도록, 정상 사람들이 기대하기에는 미치지 못할 그런 행위와 그런 활동, 그런 삶, 그런 것이 변태로움인 거예요. 아니겠습니까? 그 변태인 거예요, 변태. 복음을 그렇게 변태롭게 만들기 위해서, 변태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거짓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복음을 교란스럽게 하고 복음을 변태스럽게 만들어서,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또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문제를 일으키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이유와 목적이 이건 아주 이건 악한 것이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으로 양육하는 것은, 또 복음으로 세우는 것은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할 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할 바를 알고 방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방향을 찾아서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교회에 속하게 하고 교회에서 양육하고 훈련하고 말씀을 먹이고 말씀으로 옷을 입혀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가도록 그렇게 이끌기 위한 그것이 복음 전한 이유인데, 성도들을 변태롭게 <laughs> 만들고 복음을 아주 변태롭게 만들어서 성도들과 교회가 문제가 가득한, 안 믿는 것보다 못한, 차라리 안 믿으면 더 나을 뻔했을 그런 죄를 짓게 만드는 것, 그런 이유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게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 가짜 복음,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목표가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복음을 비비 꼬아가지고 이상하게 만들어서 변태롭게 만들어서 결국은 성도의 삶에 문제를 발생하게 하고 교회를 교란스럽게 만들어서 문제를 만들어서 그렇게 문제투성이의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한 그 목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교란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속셈에서 나온 조작된 복음, 그것이 다른 복음이라고 표현된 거짓 복음이고 가짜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은 또 다른 믿을 만한 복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거짓 복음이며 가짜 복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어요. 다른 복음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건 가짜 복음인 거예요. 성경 외에 다른 것을 가감해서 전하는 것, 그것은 그건 가짜 복음인 거예요. 근데 성경이 없는 것을 전해도 막 아멘 아멘 하잖아요. 막 사람을 전하고 사람의 말을 전하고 사람 앞에 예배하고 사람을 높이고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와 대치시켜서 대신 만들어 놓는 그런 우상과 같은 그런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섬기고 집단화시켜서 공동체를 만들고 그런 일들을 서슴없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 다 가짜다. 가짜 복음이다. 가짜 복음이다. 성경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외에 다른 것으로 구원받을 수 있고 다른 은혜가 또 있다고 가르치거나 전하는 것, 그것은 다 가짜다. 여러분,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유, 성경에 없는 말을 하되, 아, 놀라운 것, 놀라운 계시, 놀라운 비밀을, 놀라운 묵시를 내가 들었어. 막 그 신비해가지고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막. 여러분, 그거 잘못된 영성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늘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그래야 그게 정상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것 또 있고 또 있고 또 듣고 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은혜의 복음 아래, 진짜 복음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번도 교회에서 들어보지도 않는 말을 들어본 것은 여러분, 그건 진짜 가짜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망한 영혼들이 얼마나 많으며 그렇게 해서 무너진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두 번째로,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씀을 두 번이나 해요. 바울 사도 오늘 본문에서. 나라도, 나는 누구예요? 사도 바울. 우리는 누구예요? 사도 바울과 함께한 뭐 디모데나 디도나 뭐 여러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우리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의 천군 천사가 전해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것은 가짜 복음을 전하면 그것은 저주를 받을 일이라는 것이죠. 뭐 신령한 사람이 와서 전해 복음 아닌 걸 전하면 그건 저주를 받아야 마땅한 거예요. 예수 없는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에다가 뭘 더해서 사람의 이름을 더하고 사람의 공로를 더하고 사람의 실적을 더하고 이런 걸 더하고 더하고 해서 그렇게 전하는 것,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가짜 복음이고, 그것이 바울이 전했다 하더라도 바울의 동역자들이 전했다 하더라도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 전했다 하더라도 성경을 아무리 천독 만독해서 거기서 나온 설교를 했다 하더라도 다른 복음 전하면 그건 저주를 받아 마땅할 일이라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천사가 와서 전해도 그건 가짜 복음이다. 이거예요. 가짜 복음. 천사가 했으니까 옳거니, 대형교회의 목사가 했으니까 옳거니, 천만의 말씀이다 이거지. 천사가 해도 가짜는 가짜인 거예요. 바울이 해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다른 복음 전하면 우리라도 저주를 받아야 된다. 두 번씩이나 연거푸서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더하여 전하는 것은 영적으로 가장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며 영적 질서를 파괴하고 교란에 빠뜨리는 자들이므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나타난 그 어떤 진노와 저주보다도 무서운 진노와 저주를 그들에게 내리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 하는 거지요. 그것을 믿는, 받아들인 것도 가볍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 그렇게 그런 시도를 하는 자체, 복음을 그렇게 거짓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것을 아주 무섭게 여겨야 됩니다. 함부로 막 마치 하나님과 자기를 동등하게 여기고 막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야기하고 참 입에 담지 못할 그런 상스러운 것으로 복음을 대치시키는 이런 일들을 하면 마땅히 그 영혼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또 거기에 동조하고 거기다가 또 아멘 할렐루야 한 사람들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땅히 저주를 받아 마땅한 거라고요. 그렇잖아요. 분별력을 가지고 잘못 전하면 귀를 막고 듣지 말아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용은 살려야지요. <laughs> 또 그런 데 가서 함부로 여러분들 뭐 성경 공부하고 또 그런 데 함부로 집회 참석해서 또 은혜 받았다고 또 그러고 그런 일 안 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에 그런 말씀 하시지요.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과 거짓 스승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전한 가짜 복음의 출발점은 사람이냐 하나님이냐의 문제입니다. 이 복음이 사람에게 출발했냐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것이냐, 그 방향성이 사람성이냐 하나님성이냐, 어느 방향이냐, 누구를 기쁘게 하려 함이냐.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람의 기분을 맞추는 사람의 입맛에 맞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 눈치 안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순수하고 깨끗한 진실한 복음, 아주 진복음을 전한 것이죠. 그러나 다른 복음을 전한 사람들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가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흥분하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은 다 빼고 웃기고 재미나게 하고 감동스럽게 하고 흥분되게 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가 끌고 가고 싶은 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교훈을 전한단 말이죠. 그것은 가짜 복음이다. 바울 사도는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고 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그렇게 단언했습니다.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고 하면 나는 사람의 종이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사람의 종들어 살려고 하면 그리스도의 종 안 돼야지요.
사람에게서 무엇을 얻기 위해서 사람이 종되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게 생명과 하나님 앞에서 그 생명의 값과 수고의 열매와 하나님 앞에서 상급과 형벌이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다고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일을 해야 되고 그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눈치를 보내시고 사인을 보내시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럼 네 사람이 종이지 내 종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깨닫게 하셔도 여전히 사람 눈치나 보고 사람 비위나 맞추고 사람을 위한 그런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종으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수고하고 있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그런 사람들은 사람의 종이지 하나님의 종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을 전하고 증인이 되고 그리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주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신실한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종들은 신실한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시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신실한 일꾼들, 신실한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